렛츠런파크 서울 오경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. 앞서 있는 말은 십 번 제주의 흑선입니다. 십 번 제주의 흑선이 가장 앞서 있고 선두는 십 번 제주의 흑선 유지합니다. 삼 코너 이어 사 코너 진입합니다. 선두는 여전히 십 번 제주의 흑선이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앞서 있는 십 번 제주의 흑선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십일 번 루비벌킨과 칠 번 돌아온 아침에 안쪽을 파고드는 오 번 온니고도 걸음이 좋습니다. 오 번 온니고가 선두입니다. 오 번 온니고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칠 번 돌아온 아침에 오 번 칠 번 십 번 순 선두 조한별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온니고입니다. 오 번 온니고 가장 앞서고 그 뒤를 칠 번 돌아온 아침에 십 번 제주의 흑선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일단은 스타트가 크게 빠른 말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앞선에서 크게 무리하다 보니까 제 뒤에서 편하게 전개를 할 수 있게 됐고 그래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에 솔직히 약간 불안불안했어요. 말이 이제 탄력이 크게 막 나오는 상황도 아니었고 꾸역꾸역 뛰고 있는 상황이어서 또 밖으로 조금씩 나가더라고요. 말이 힘이 다 지쳤는지. 그래서 나가는 것도 막 심하게 잡지도 못하고 끝까지 채찍 때리고 몰았는데 다행히 나오는 말이 없어가지고 우승했던 것 같아요. 네, 크게 많이 기대하고 있지 않았어요. 또 말이 레이팅이 이제 꽉 차서 삼 등만 해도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어서 이게 약간 부담도 있었고 이제 인기마들이 몇 마리 있었기 때문에 약간 조금 덜 기대하면서 아 이러다가 이제 그냥 한 삼 착, 이 착으로 승부나면 좀 아쉬움이 남지 않을까 싶었는데 되게 운 좋게 들어왔던 것 같아요. 저번에 사이버 들어올 때 제가 이거 범현 선배 거 <laughs> 바지 제 입고 타는데 <laughs> 이게 이거 아이만 빼면은 똑, 똑같아요.
어? 아, 나 아까 심하게 아까 걔한데 어, 조한별인데?
이거 빼면 똑같아요.
뭐지?
그러네. 오늘도 그냥 헷갈려서 입고 탔는데 이거 입고 또 들어가지고 아니 내 거에 걸려있어서 내 건 줄 알고 입었는데 우승하고 보니까 범현 선배 바지.
하면서 계속 보고 있었거든.
약간 노린 것도 있어요. <laughs> 자주 자주 입으려고.
그러면 바지를 입을 땐 유심히 봐야겠다. 아.